사랑하는 연인의 마음을 뒤흔들 하트컷 다이아몬드가 드디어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예쁜 하트 컷을 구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어떤 모양의 하트 컷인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트 shape 다이아몬드는 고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잘못 고르면 약간 길어 보이고, 또 잘못 고르면 약간 뚱뚱해 보이고, 까다롭게 선별 작업을 해야 됩니다.
손에 한번 이렇게 올려봤는데 요 정도 크기가 오브 다이아몬드 하트 쉐입입니다. 제가 손가락에 한번 껴볼까요? 이렇게 껴보면 제 새끼손가락에 끼고 있는데 요 느낌이 오브 다이아몬드의 하트 쉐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빛이 너무 예뻐서 나중에 반지 세팅하고 반지 케이스를 딱 열어서 보여드리는 순간 정말 아름다운 빛의 다이아몬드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하트 쉐입 다이아몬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열 분의 손님께서 동시에 저에게 하트 쉐입 다이아몬드를 요청을 하신다면 제가 구해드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욕심을 내서 아 이거 돼요, 이거 예뻐요 라고 막 무작, 무조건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다이아몬드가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심사숙고하고 또 시간을 두고 기다려야 구할 수 있는 다이아몬드인 것 같아요. 굉장히 전문적인 요소가 필요하고 오랜 경험으로 아, 이 하트 쉐입은 예쁘고 판매자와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다시 한번 몇 번의 체크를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결과물이 이렇게 예쁜 쉐입의 하트인 것 같아요. 혹시 하트 쉐입 다이아몬드를 구매하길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시간을 조금 길게 두시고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주얼리는 고객님의 소중한 추억과 행복을 함께 공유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트 쉐입 다이아몬드처럼 고객님의 마음을 흔들고 싶은 주얼리 맛집, 다이아몬드 맛집입니다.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예약을 하시면 저와 오프라인 상담을 하실 수 있고요. 제가 예약 링크는 여기에 남겨드릴게요. 네이버 톡톡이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저랑 연락할 수가 있으신데, 제가 또 밀린 업무가 있어서 또 이런 예쁜 다이아몬드도 찾아야 되고 집중하고 있으니까 답변이 조금 늦더라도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글에서 인생주얼리라고 검색을 하시면 또 다녀가신 분들의 생생한 리뷰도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인생주얼리가 어떤 곳인지 한번 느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들께 웃음을 전해드리는 인생주얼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